조금 더 나아요. 이제 이해를 좀 어느 정도 하고 들어갈 테니까. 자, 분명히 말씀드렸습니다. 제가 만약에 자, 이해됐나요? 자, 이해됐어요? 그러면 네.
목요일 날이에요?
네, 질문 있어요? 질문 없나요? 거기서 내치면 안 돼, 알겠지? 질문 없어 넘어간다?
말 거기서 시청자 한 명이 없으면
넘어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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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넘어가는 거야, 알겠지? 그러면 이제 넘어갑니다. 채팅 치고 넘어가. 그리고 그 질문을 하면 내가 이제 거기서 이제 채팅으로 잠깐만 하고서 거기서 이제 하고서 그냥 말하는 거지. 뭐
아니
목요일 날 방송이에요?
목요일날 방송할 거야. 별풍선 쐈다가 진짜 죽을 수도 있어, 알겠지? 자, 접속사 대신 이끄는 명사절. 접속사 대시 이끄는 명사절.
익명으로 하면요.
자, 이거 뭐냐? 어우, 저 웃는 거 봐. <laughs> 시조새 같네, 시조새. 자, 이거 무슨 접속사 대시니까 무슨 절 접속사? 명사절 접속사. 그지? 얘의 특징은 누구의 역할을 대신해주고 있는 거야? 명사의 역할을 대신해주고. 그러니까 뒷절이 어때?
완벽.
자, 한번 볼까? 의사들은 말한다. that 이하라고. 뭐? 과일과 채소가 도와준다고. 뭐 하는 걸? 예방하는 걸. 그 병을, 암과 같은 병을 막는 걸. 여기에 뭐야? 뭐 생략되어 있는 거야? to 생략되어 있는 거야. 왜? 준사역 동사. 그리고 여기에 이 보니까 접속사, 명사절 접속사 that은 여기에 지금 가로로 쳐 있는 거 보니까 뭐가 가능한 거야? 생략이 현재 가능한 거야. 이제 이거로 이제 시험 범위로 나가보면 이거를 which로 바꿀 수 있는지 없는지에 대한 얘기가 나오죠. 왜 웃냐?
아닙니다.
그래. 자, 최고의 과학자는 가지고 있다. 열린 마음을. 뭐할?
경험.
경험할 열린 마음을 가지고 있다 이거야. 그지? 자, 그리고 뭐야? 시작? 한다. 그지? 그 아이디어로 시작하는데 어떤 것도 가능하다는 아이디어지. 근데 여기서는 뭐냐면 명사절 접속사긴 해요, 둘 다. 근데 여기는 우리가 이제 우리 용어로, 우리끼리 용어로 무슨 접속사라냐? 동격 접속사라고 하죠. 동격 접속사라는 놈은 뭐 특징이 첫 번째로 뭐야? 관계대명사 마냥 선행사가 있다. 두 번째 특징은 뭐냐면 접속사처럼 뒷절이 어떻다?
세 번째 특징은 뭐야? 선행사가 뭐다? 추상명사다. 눈에 보이지 않는다 이거야. 근데 일본 크루즈 진짜 웃기지, 그 아이콘. 내 말은 그게 그 그림 때문에 아직도 걔네들이 떠있나 이게 궁금한 거였어. 그게 떠있다는 뜻인지. 됐죠?
네.
오케이, 오케이. 밑에 거 인식하라고 준 거야. 충전만 하면 돼. 자, 나는 믿는다. That 이하를 믿는다. 네가 더 잘할 거라고 믿는다. 다음번에. 생략 가능하죠?
네.
얘는 이제 명사절 접속사 한마디로 목적어 역할을 하고 있는. 그죠? 자, 그 최고의 발견. 그 전체에 있어서, 그러니까 일생일대, 그러니까 역사를 통틀어서 최고의 발견은 that 이하인데, 사람이 그의 미래를 바꿀 수 있다는 거야. 뭐? 단순히 뭐야? 그의 태도를 바꿈으로써. 그죠? 여기서는 이거는 뭐야? 뭐뭐?
하면서.
함으로. 함으로. 하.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거는 merely라는 뜻이 중요해. 뭐야? 단순히 이런 뜻이야. 그 다음에 the supreme happiness of life. 그 최고의 행복이죠. 뭐에? 삶의 최고의 행복은 뭐야? 그 conviction 뭐야? 확신인데 뭐? 우리가 사랑받고 있다는 확신이다. 지금 뒷절 어때?
완벽해요.
완벽. 앞에 거 꾸며주고 있죠? conviction 확신 무슨 명사?
추상명.
추상명사. 넘어갑니다. Whether if가 이끄는 명사절. Whether이나 if는 명사절을 이끌어. 뭐 인지 아닌지 나타낸다. 그지? Whether절은 주어, 목적어, 보어 역할을 할 수 있으나 if의 명사절은 보통 목적어로만 쓰인다. 왜냐면 뭐 인지 아닌지 if가 앞으로 나오면 뭐랑 헷갈리냐면 만약에랑 헷갈려요. 그렇기 때문에 목적어 절에만 쓰인다 이 얘기야. 자, 보자. 그 문제는 이다.
내가 줘야 할지 말아야 할지인 거야. 뭐 그한테 기회를 주는 거지. 뭐 다른 기회를 혹은 말아야 할지. 여기서 보면 뭐뭐 일지 말지네, 그지? 여기도 그지? 이거 뭐로 교환 가능하다고? if로 교환이 가능하다. 자, 당신은 tell이 뭐냐면 말할 수 있다가 아니라 구별하다라는 뜻도 있어요. Tell은 구별하다. 어떤 한 사람이 좋은 심장, 좋은 마음을 가졌는지 안 가졌는지 당신은 구별할 수 있다 이거. 뭐함으로써? 그의 존중으로서. 다른 사람들에 관한 그의 존중으로서 당신은 좀 그거를 구별해낼 수 있다는. 이해되니 얘들아?
네.
여기서는 뭐뭐 인지 아닌지 또 이걸 whether로 바꿨을 수도 있는 부분이겠죠.
있어요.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이것은 문제가 되지 않는다. 중요하지 않다. 뭐 네가 이기던지 혹은 지던지 간에 뭐뭐 하는 한 여기다 붙이기 낫겠네. 네가 너의 최선을 다하는 한. 여기서 보면 이거 뭐야? 가져. 이게 뭐야? 그치. 그 다음에 I don't know. 난 모르겠다. 내가 올바른 결정을 했는지 아닌지 이 상황에서. 이거 뭐야? 인지 아닌지 if죠, 그죠?
네.
또 whether로 바꿨었어요. 나는 궁금해하고 있는 중이었다. 뭐 네가 오고 싶은지 영화 보러, 그지? 나와 함께 오늘 저녁에. 그래서 이것도 whether로 바꿀 수 있죠?
네.
그 다음에 의문사가 이끄는 명사절. 의문사가 이끄는 명사절은 주어, 목적어, 보어 역할을 하는데 목적어로 쓰이는 경우가 대부분이며 어순이 중요하다. 원칙적으로는 주어, 의문사, 주어 동사의 어순이지만 주절이 do you think 삽입절 주동주동 얘기하는 겁니다. 주동주동 우리가 알고 있는 그런 경우에는 의문사가 맨 문장 앞에 위치한다. 그러니까 문법적으로 별로 이해할 필요 없어요. 그냥 제가 말한 대로만 생각하시면 돼요.
너는 모른다. 네가 무엇을 할 수 있는지. 언제까지? 네가 시도할 때까지는. 그러니까 무엇을 네가 할 수 있는지 이거잖아, 그지? 그럼 무엇이라고 해석됐으니까 의문사네, 그지? 그리고 be capable of A한 뭐야? A를 할 수 있다 이거. 잘 봐. 의문사 나왔죠?
네.
주, 동, 주, 동이지.
네.
A가 B하기에 C가 D인이라고 했네? 그럼 뭐야? 누가 네가 생각하기에 최고의 뮤지션이냐 우리 세대에 이렇게 되는 거지, 그지? 무리 없죠?
네.
근데 여기서 얘가 삽입된 게 아니라 뭐가 삽입된 거야? 얘가 삽입된 거야 지금 현재. 근데 의문사를 이쪽에서 띄워줘야 되는 거야. 왜? 그러니까 의문문의 형식을 여기서 취해줘야 되는 이유는 뭐냐면 의문사랑 더 가깝게 붙어 있는 거 아니야, 그지? 왜냐면 이거 봐봐 얘들아. 내가 왜 얘가 삽입됐냐고 얘기를 하냐면 봐봐. 얘를 지웠다 쳐. 이건 말이 되죠. 근데 얘가 없어. 뒷절이 없단 말이야. 그러면 네가 누구로 생각하냐라고 그러면은 더 의미가 정확하지 않다고. 이해돼?
네.
자, 그 다음에 어떻게 네가 갈등을 잘 다루는지가 결정 짓는다. 뭘? 너의 삶의 어떤 코스를, 그지? 진로를, 그리고 너의 관계를 결정 짓는다. 그지? 그래서 여기서 여기까지가 이 간접 의문문으로 이어져 있고 3인칭 단수 취급되어 있네요. 그죠? 그 다음에 Can you tell me, 너 나한테 말해줄 수 있냐? 왜 이 모델이 훨씬 더 비싼지? 다른 것들 보다? 뭐? 그죠?
네.
잘 봐. 내가 왜 삽입절이라고 했는지 말해줄게. 자, 이렇게 됐네? 아니, 이건.
자, 이번에는 뭐야? 주동동이지. C가 없네? 그럼 뭐 A가 B 하기에 C 이렇게 되는 거야. 무엇을 너는 믿냐? 만든다고. 삶을 살 가치가 있게. 그래서 여기 많은 것들 설명해야 되는데 얘가 삽입절이잖아.
예.
얘가 이 숫자를 맞춰줘야 되는 건 what이란 말이야. 그래서 S 이렇게 붙여준 거야. 그리고 worth ing 이거 뭐냐?
뭐뭐할 가치가
정말 가치가 있다. 그렇지. 굉장히 중요한 표현이죠. 많이들 나옵니다. 언제 이것도 굉장히 많이 나오니까 잘 보시고. 됐나? 관계대명사 what이 이끄는 명사절. 관계대명사 이가 관계대명사 what이 이끄는 명사절을 이끌어 주어, 목적어, 보어 역할을 한다. what은 선행사를 포함하면 the thing which랑 같은 표현이다. 요렇게 해서 우리가 배우는 건 이렇게 배우죠, 그죠?
네.
그래서 이게 큰 주어로 가고 얘가 얘랑 연결되어 있는 그런 구조, 그지? 뭐야? What is learned. 얘가 배운 게 아니라 배워짐을 당하는 거지, 그지? 그 배워짐을 당하는 것 어디서? 요람에서 베어짐을 당하는 것은 is carried 뭐야? 운반이 되어 진다. 어디로? 무덤으로. 요람에서 배운 것이 무덤까지 간다. 뭐? 이게 한국말로 하면 뭐냐? 세살보러 어둠까지 간다. 이거. 이건 너무 짧으니까 니네가 하세요.
네.
자, 이거는 잘 봐. 이 주어, be동사, to, A. 아, 이거 이렇게 하자 말자. 미안해. 다시 해줄게. A 플러스 be동사 플러스 to 플러스 B. What 플러스 A C 플러스 be동사 플러스 to D. 굉장히 중요한 표현입니다, 이것도.
또 이어지는 거예요?
A가 B에게 그렇듯 C가 D에게 그렇다. 관용적인 표현이 상당히 많이 나옵니다. 자, 봐. 그럼 어떻게 되는 거야? 독서가 뭐 마음에게 그렇듯이 운동이 몸에게 그렇다. 이해되죠?
네.
이렇게 해석하시라고. 이거 너무 막 뭐 정신의 관계는 관계와 같다. 뭔가 좀 그래. 이거 관계란 말 안 써도 우리 알 수 있잖아. A가 B에게 그렇다, C가 D에게 그렇다. 우리 당연히 이거 관계인 거 알 거 아니야. 자, 그 다음에 우리는 should judge. 판단해야 된다. 인간을 not A but B 구문. 그럼 뭐야? A가 아니라 B 이거지, 그지? 뭐로 인해서가 아니라는 거야. 그가 뭘 갖고 있는지에 의해서 판단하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그러나 뭐야? What he is. 그가 어떤 존재인지. 그 what 주어 플러스 비동사 나오잖아. 그럼 이걸 A라고 보잖아? 그럼 뭐냐면 A의 존재라고 해석해. 됐냐?
네.
복합관계대명사가 이끄는 명사절. ever 붙은 거야. 그냥 이던지만 붙이면 돼. 자, 뭐야? 어떤 것이든지 뭘? 뭐 어떤 것이야? 시작을 갖고 있는 어떤 것이든지 가지고 있다. 뭘? 그 끝을 가지고 있다. You can take. 너는 가질 수 있다. 어떠한 자리라도. 어떤 자리야? 이용 가능한.
자, 여기서 보면 보자. Whoever. 누구라도지, 그지? 어떤 누구라도야? 배우는 것을 신경 쓰는 누구라도. 한마디로 배우는 것에 관심이 있는 누구라도 will always find a teacher. 언제나 선생님을 찾을 것이다. 그지? 그 다음에 우리는 가지고 있다. 뭘? 권리를 갖고 있는데 선거를 할, 선출할 뭘? Whomever we want. 우리가 원하는 누구라도. 그죠? 자, 여기는 여러 가지가 나오네요. 그녀는 so diligent. 우리가 선생님이 강의 되겠죠? so가 보이면 뒤에 대해서 찾아라, 찾아라. 너무 뭐? 근면해서 그녀는 뭐야? 성공할 거라는 거야. 뭐? 어떤 것이라던데? undertake라는 건 착수하다, 뭐 일을 하다 이거야. 그러니까 그녀가 착수하는 어떤 일이더라도 성공을 하게 될 것이다. 되셨어요?
네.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하도록 합시다.